저자와 대화를 함께 나눌 분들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실 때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대화의 진행을 맡으신 수원시 시정연구원장 손혁재 교수님이십니다.
패널로 DA클럽 경응수 박사님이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패널로 나라 법무법인 김수섭 변호사님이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이정국 저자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늘 북콘서트의 진행을 맡은 손혁재입니다. 이 책을 제가 쭉 훑어보니까요, 이 책 안에 제 사진도 한 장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래서 아마 제가 이 콘서트의 진행을 맡게 된 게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사실은 앉으십시오. 사실은 이 행사가 이정국 위원장이 주최하는 행사가 아니고요. 출판사에서 주최하는 북콘서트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왜 출판사가 이 북콘서트를 왜 진행하는지를 잘 아실 거예요. 왜냐하면 선거가 가까워졌기 때문에 아마 이 자리에는 어딘가에 선거관리위원회 직원들이 와 계실 거고요. 그분들이 이 내용을 갖다가 녹화를 하고 녹음을 하고 이렇게 할 겁니다. 그래서 혹시나 오늘 진행되는 도중에 선거법에 저촉되는 그런 내용은 없는지 아마 그런 것들을 체크를 하시게 될 텐데, 그래서 제가 직접 말씀은 못 드리지만 혹시 여러분들 이 북콘서트를 왜 하는지 다 알고 오셨죠? 그러면 알고 오셨으면 주인공을 향해 가지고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근데 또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역시 제가 이 얘기를 하면 선거법에 걸릴까 봐 말을 못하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여기 오신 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뭔지 다 알고 계시죠? 그러면 주인공을 향해서 다시 한번 박수 좀 보내주세요. 제가 북콘서트를 최근에 여러 차례 가봤는데요. 이 모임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대개 북콘서트 진행하다 보면 뒤에 다 가버리시는데 여기는 앞에 인사하셨던 분들 중에 상당수 가셨지만 이 나머지 분들은 전부 다 남아 계십니다. 대단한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마도 이게 평소에 이정국 위원장의 활동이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정말로 좋았다고 보셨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 앞 보니까 이 안양의 근거를 갖고 계시는 분들 이외에 다른 지역에서 오신 분들은 물론 바쁘셔서 그렇게도 했겠지만 다 가셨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분들 와서 참 고맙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분들 표가 없고요. 여러분들이 다 갖고 계시는 겁니다. 끝까지 남아 계신 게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는데요. 먼저 이 북콘서트 진행할 텐데, 진행하기 전에 이 책을 보니까 이정국의 꿈을 향한 35년의 도전 그랬는데요. 그 위에 작은 글씨 써 있는 게 있습니다. 나의 꿈 국민의 희망. 그래서 이정국의 꿈이 과연 국민의 희망이 될 것인지, 아니면 이정국의 꿈이 우리 안양 시민의 희망이 될 것인지, 아니면 동안구민의 희망이 될 것인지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나의 꿈이 무엇인지를 한 1, 2분 정도로 여기 남아 계신 분들을 한번 설득을 시켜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그동안 해왔던 게 책에도 나와 있지만 빚진 자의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등록금이 없어서 세무대학을 갔고 결국은 세무대학에서 국비로 공부를 하게 되었고 거기서 했던 공부가 재정경제입니다. 내국세학과 관세학과에는 세금을 걷어들이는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나 세금을 어떻게 쓸 것인가에 대해서는 별로 다루지를 못했습니다. 제가 했던 거는 조세 수입뿐만 아니라 조세를 지출해서 우리나라 균형 재정을 이루는 그 분야를 지금까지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국가부채가 한 1,600조, 그 다음에 기업부채가 한 2,000조, 그 다음에 가계부채가 한 1,170조에서 4,770조의 빚을 안고 있습니다. 그리고 1년간 GDP가 1,400조인데 그것을 국가부채와 기업부채를 해결할 수 있는 그 재정경제 이론을 제가 습득을 했다고 감히 자부를 합니다. 그래서 빚을 청산하는 그 역할을 함으로써 복지국가를 이루는 재정의 토대가 되게끔 한번 해보고자 하는 그 꿈이 있습니다. 복지국가를 이루고자 하는 꿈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야기 들으셨는데요. 지금 여기 남아 계신 이정국 연구대표께서 물론 지금 가셨지만 김진표 전 경제부총리께서 또 그리고 안산의 저희님께서 축사를 하시면서 우리나라에 꼭 필요한 재정 전문가다라고 이제 칭찬해 주셨는데 그 말이 맞는 것 같습니까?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이제 사실 이 구성이 좀 마음에 안 듭니다. 남자들밖에 없어요. 여기 사실 남아 계신 여성이 더 많으신데 남자께 구성이 너무 근데 어쨌든 나오신 분들이 먼저 얘기를 하고요. 여기 계신 여성분들한테 제가 발언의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A클럽의 회장을 지내셨던 경응수 박사님께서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 박사님, 우리 이정국 위원장의 책 이정국의 꿈을 향한 35년의 도전, 이 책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감 말씀해 주시죠.
예. 근데 오늘 진행 맡으신 우리 손 원장님께 제가 간곡히 부탁드렸어요. 오늘 축사하신 분들도 전부 남성이시고 또 패널도 남성만 전부 다, 예, 세상의 반을 바치고 있는 게 여성인데 그 아름다운 오늘 여기 참석해 주신 여성 참석자분들이 너무 많으신데 제가 이렇게 또 굵은 목소리로 이렇게 축하의 말씀을 드리게 돼서 굉장히 송구합니다. 여기 이종걸 원내대표님도 끝까지 여기 자리 지켜주시면서 아까 정말 이정국의 꿈이 정말 지금 섬김의 35년, 봉사의 35년을 안양에 고스란히 청춘을 바쳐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역사가, 역정이 여기 다 담겨져 있는데, 저는 특히 같은 감정평가 박사 클럽의 전문직의 길을 저와 함께 한 20여 년 같이 지내왔는데, 그동안에 이분이 보여준 정말 어떤 분야에서나 마찬가지지만 구도자의 자세로 자기 전문 분야에 또 지역사회에 봉사의 삶을 살아왔다, 이렇게 제가 확인하는 그러한 거대한 이 역작이 또 탄생을 한 것 같습니다. 정말 그 신앙인으로서의 그 믿음, 또 전문가로서의 그 지혜, 지력, 그 다음에 또 봉사의 삶을 30여 년간 이렇게 지탱해 올 수 있었던 그 역량. 그래서 그 국회의원 한 번 해도 한 번만 떨어져도 이 망한다는데, 이분은 세 번을 떨어져도 이 지탱할 수 있는 이 저력은 과연 어디에 있는가를 다시 한번 또 확인하는 이런 참 불멸의 그 저작을 남긴 것 같습니다. 정말 같은 길을 가고 있는 그 후배 전문직을 길을 가고 있는 분이지만 정말 존경의 마음을 금할 수 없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 존경한다는 그 한마디 말로 이 책을 읽은 독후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또 저희가 또 한 분을 모셨는데요. 이 안양 의왕 군포 이 변호사회 회장을 지내셨고요. 또 안양시의 고문 변호사를 지내셨던 김수섭 변호사 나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김 변호사님, 이 책을 읽으시고서 가장 감명 깊었던 게 어떤 부분입니까?
예, 저는 사실 이 책 698페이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인터넷으로 다 읽으면서 내가 북콘서트에서 어떤 도전적인 발언을 해볼까, 우리 저자를 편하게 놓아두는 것이 아니라 한번 저자에게 그 철학과 가치관을 한번 도전적으로 한번 들어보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한번 우리 이정국 저자께 한번 꼭 여쭤보고 싶은 첫 번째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 책을 잘 읽어보면 저자의 요지는 이렇습니다. 내가 국립대학을 무료로 졸업할 수 있어서 대한민국과 국민에게 큰 은혜를 입었다. 나는 재정 전문가로서 반드시 이 국가와 이 민족에 또 이 국민들에게 보답하겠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제가 한 가지 여쭤보고자 합니다. 이제 정치인이자 재정 전문가이신 분으로서 어떤 재정정책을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현명한 일일까요? 이렇게 한번 도전적으로 질문해 보고자 합니다.
예. 우리 김수섭 변호사님한테 그 질문을 제가 받았거든요, 이메일로. 근데 그 답을 사실 아직 찾지는 못했습니다. 그 답을 찾으면 제가 뭐가 될 것 같습니까? 국회의원이 아니고 그 답을 찾으면 제가 대통령이 될 것 같아가지고 그 답을 찾으면 대통령이 되지 않겠습니까? 4770조의 대한민국 국가부채를 해결하면, 근데 제가 아직 자격이 부족해서 답을 찾지를 못했습니다. 대통령감이 아직 안 된 것 같아가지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잘 아시겠지만 경제 주체가 세 개가 있잖아요. 국가가 있고 기업이 있고 가계가 있고. 우리는 이제 여기 계시는 많이 이제 주부님들은 가계를 하잖아요. 가계, 집에. 그러면 집에서도 돈이 들어오고 돈이 나가고 집의 재정이잖아요. 재정 수입과 재정 지출. 국가도 똑같습니다. 돈을 걷어들이고 돈을 쓰는 거고, 가계나 국가나 이치는 똑같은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많이 걷어들이고 적게 써야 흑자가 남는 건데, 요즘은 복지국가 해가지고 적게 걷어들이는 대신에 많이 쓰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공기업들이 가지고 1,600조의 어마어마한 부채들이 떠안게 됐습니다. 해결하는 방법은 이제 간단하다고 생각됩니다. 금방 말씀드린 대로 재정 수입을 늘리고 지출을 줄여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복지국가에 가는 길하고 또 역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이제 조화롭게 해 나가느냐, 이 문제라고 이제 생각됩니다. 재정 수입을 늘리기 위해서는 우리 여기서 이제 이런 말씀을 하면 이제 정치적인 이해관계가 조금 틀릴 수 있는데 어디에서 재정 수입을 늘릴 것이냐, 조세를 더 많이 징수할 것이냐, 이 문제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조세를 징수하는 데 있어서 지금 징수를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걷어들이지 못하고 그냥 사장되는 그런 분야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분은 그 분야를 어떻게 잘 개척해서 조세 수입을 확보할 수 있겠느냐, 이게 감면되고 있는 사항들, 이것을 국민의 형평성 차원에서 어떻게 잘 감지해서 할 수 있나, 이 방법을 좀 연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지출 부분도 잘 연구를 해서 앞으로 잘 찾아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우리 변호사님께서 PPT를 만들어서 딱 했으면 하는 요구사항이 있는데 제가 시간도 없고 그래서 아직 잘 준비를 못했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연구해서 변호사님 자문 받고 우리 시민들 자문을 받아서 열심히 연구를 함께 해가지고 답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어서 우리 경응수 박사님께서 혹시 뭐 궁금한 게 있으십니까?
좀 앉아서 해도 되죠? 너무 콘서트가 뭐 연설식으로 되니까. 예. 근데 이렇게 정책 전문가, 정말 아까 어떤 분도 말씀하셨지만 대안정당으로서의 우리나라 야당이 제대로 자리 잡지 못하는 것은 사실은 좀 정책 브레인들이 이 정말 첨단 지식정보 산업 사회를 이끌어 나갈 그런 정책 브레인들이 많이 원내에 진출을 해서 정책을 생성하고 그걸 확산해서 국민 생활에 뿌리를 내리도록 이렇게 해야 되는데, 과연 우리 이 책에 녹아 들어있는 그런 자신의 역량처럼 어떤 구체적인 비전을 가지고 이런 정계에 진출을 하게 된다면은 이런 소신과 열정을 갖다가 펼쳐나갈 수 있겠는가. 대안정당의 어떤 정책 브레인들은 혼자 힘으로만은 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구체적인 본인의 액션 플랜이 좀 있을 것 같은데, 그걸 좀 저는 같이 좀 얘기를 해봤으면은 더 아주 생산적인 이런 북콘서트가 되리라고 좀 생각이 돼서 한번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네. 제가 하는 분야는 이제 재정경제 쪽인데 잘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만 이제 인재풀은 많이 제가 함께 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여기 계시는 우리 손혁재 교수님이 옆에 계시기 때문에 제가 부족한 부분은 또 도와주실 거고, 또 우리 경응수 박사님 계시니까 감정평가라든지 경영 파트 뭐 이런 부분을 또 함께 할 수 있고, 또 우리 김수섭 변호사가 또 법을 전공하니까 또 함께 할 수 있고, 이렇게 해서 저는 사실 이제 전 분야를 다 섭렵하지는 못합니다. 다만 제가 아는 분야는 조세와 재정 쪽이고 감정평가, 부동산 쪽 이 분야만 제가 전문성을 가지고 있을 뿐이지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언제든지 전화를 해서 자문을 받고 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제가 갖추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족한 부분들은 우리 시민들과 함께 배우면서 토론하면서 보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함께 한다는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사실 우리 이정국 위원장과 가장 오랫동안 함께했던 또 가장 오래까지 함께할 분이 계십니다. 저쪽에 곱게 앉아 계시는데요. 오 여사님 잠깐 좀 인사 좀 하시죠. 사실은 그 오 여사님은 아까 진작 인사시켜드렸어야 되는데 인사를 시킬 기회가 없어가지고요.
네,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연초에 신년을 맞이해서 많이 바쁘실 건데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자리에 남아주시고 우리 부부에게 많은 사랑과 격려로 이렇게 사랑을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바쁘신 분들 여기 다 계실 건데 이렇게 남편에게 응원을 보내주시고 제가 남편을 만난 지가 벌써 35년이 됐어요. 학창시절에 만나서 공무원 생활하면서 같이 가정을 이루고 그리고 남편 내조하면서 제가 정말 욕심이 많은 사람이라고 제가 생각을 했거든요. 왜 그러냐면 결혼해서부터 20년 넘도록 공부만 하고 있고요. 공부 끝나고 감정평가사 생활하면서 저희들이 세 자녀를 키우면서 월세를 살았는데 그때도 정말 쉬지 않고 그 성실과 노력으로 정말 부지런함으로 열심히 그렇게 가정을 이루며 살아왔거든요. 좀 살만하니까 이제는 정치를 하겠다고 정치한다고 한 지도 벌써 10년이 넘어갑니다. 근데 여기 계신 분들 이렇게 보니까요. 한 분 한 분 제가 감사하다고 이렇게 손에 손을 잡고 인사할 때 이렇게 보니까 남편하고 함께 우리 안양시를 위해서 정말 대한민국을 위해서 함께 지역을 위해서 섬기며 봉사하신 분들이 여기 다 계시네요. 남편을 사랑하고 존경하지만은 여기 계신 분들도 제가 이제는 정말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예, 왜냐하면은 제가 내 자녀를 키우면서 남편 정치하는 거 정말 반대도 많이 하고, 아, 왜 저렇게 살아야만 되나 하는 생각도 가지면서 여러분들 곁에 있지 못했지만은 제가 남편을 인정하고 존경하고 존중해주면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가까이 다가가면서 제가 여러분들 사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분들도 남편하고 똑같구나. 정말 내 가정이 먼저겠지만은 지역을 위해서 이렇게 같이들 섬기고 함께 마음을 나누면서 열심히 살아가신 모습을 보면서 제가 존경하고 많이 배우고 또 여러분들을 제가 이제는 정말 사랑으로 제가 다가가게 됐습니다. 오늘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남편에게 응원 보내주시고 또 오늘 남편을 보면서 정말 이 사람 성공하고 아, 저 행복한 사람이구나 제가 다시 한번 <laughs> 느꼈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서기까지 남편이 가족들한테 그닥 그 아빠로서나 남편으로서 사랑과 존경을 많이 받지는 못했어요. 근데 정말 그 가정생활이나 모든 삶이 인내이듯이 저희 가정이 새해를 맞이하면서 새 보금자리에 들어오면서 제일 행복하고 감사한 게 뭐냐면 온 가족이 화목하게 된다는 거예요. 새해를 맞이하면서 모든 사람들의 소망이 뭐냐면 가정의 가족과 화목이잖아요. 근데 우리 막내딸도 저기 있고 또 아들이 커서 아빠를 이해하고 아빠의 가는 길을 지지해주면서 아빠를 존경하게 된 이 모든 가정들이 남편이 열심히 살아오고 또 자상한 아빠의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 우리 가정이 이렇게 한자리에 여러분들 사랑을 이렇게 받게 되겠지만은 또 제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긴 얘기는 못합니다. <laughs> 근데 정말 여러분들이 정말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감사한 마음 이 자리에 다시 한번 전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제가 갑자기 불러드렸는데 오 이사님께서 저한테 아까 오셔가지고 무슨 얘기하냐 그래서 아무 얘기나 하세요 그랬더니 너무 잘하시네요. 다시 한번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사실 이제 시간이 좀 너무 오래돼가지고 책 얘기를 길게 하는 것도 좋지만 시간이 너무 오래된 것 같습니다. 다시 거의 다 돼가는데요. 또 다음에 또 순서도 있고 해서 마무리해야 될 텐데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성분 가운데 아무나 괜찮습니다. 한 분 정도만 우리 이정국 위원장한테 뭐 물어보고 싶은 거 궁금한 거 있으신 분 한 분만 발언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안 계신가요? 예. 이쪽으로 나오십시오.
아주 간단하게 질문을 해주시고요. 네. 우리 위원장님도 아주 간단하게 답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올라오십시오. 네.
저는 이정국을 사랑합니다. 저 15년 정도, 거의 20년 정도를 저는 뵀어요. 이분은 참사랑입니다. 참사랑. 그리고 이제까지 제가 존경했지만 더 많이 존경했더라면 부인의 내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저 눈물이 났거든요. 정말 사랑합니다. <laughs> 제가 한 것은 이 책의 내용이 어떤 내용이 담겨 있으라는 것을 저는 안 봐도 압니다. 저 이분을 15년, 20년을 지켜봤고요. 제가 이분을 사랑한다는 것은 참 사람이고요. 섬기는 사람이고요. 겸손한 자고 정말 똑똑한 자고, 저희 아들이 딸이 하나 있는데 이분을 좀 닮았으면 하는 기원을 꼭 했습니다. 저는 천주교 신자지만 이분은 이제 다른 교회인 줄 알고 있어요. 근데 저희 딸도 환경대에서 디자이너예요. 제가 혼자 키웠습니다. 근데 이분은 너무 훌륭했고요. 저희 아들 하나가 공무원 지금 시험 준비 중인데 이분 닮았으면 좋겠어요. 그런 기원을 항상 기도를 했어요. 제가 15년 동안 존경하면서, 그리고 다시 이 자리에 이렇게 서 있는 것은 이분은 어떤 사람이라는 걸 저는 잘 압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 여러 여기 모이신 분들 정말 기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 길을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는 질문을 하라고 했지만 안 하시고 15년 동안 느꼈던 것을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이게 오히려 더 감동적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이 책이 굉장히 두꺼운 책인데요. 어떻게 보면 다 돌아가셔서 읽어보시면 내용을 다 알게 되실 테고요. 그래서 이 다음 코너가 있어서 이것으로 이 북콘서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저자와 함께 대화해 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